지우 뭐해? 지우야, 백구 빵 해, 백구 빵. 기다려. 지우도 기다려. 응. 기다려. 지우도 기다리고 백구도 기다리고 기다려야지. 응. 자, 지우 기다려야지. 지우도 기다리고 백구도 기다리고. 백구 어디 가니? 백구야, 거기 없어. 자, 백구 일로 와. 백구 빵! 빵! 와, 백구 빵 했어, 지우야. 자, 백구 빵! 백구 왜 안 먹어? 먹어. 아가, 이렇게 줘야 돼. 응. 빵 해야지, 지우야. 해봐. 그렇지. 빵! 빵! 또 해봐, 지우야. 백구한테 빵! 빵! 백구 빵 해야지, 지우야. 응? 지우 백구 빵 안 해? 간식이나 줘? 이거 줘, 이거. 먹어! 백구 먹어! 백구 먹어! 왜 안 먹어, 백구야? 먹어! 먹을 수 있게 줘야지.